예, 그 동지부터 예, 뭐 하고 싶은 말 안 하고 싶으면 안 하시고 악수하고, 예, 그렇죠. 가자 우리, 그렇죠. 예. 이쪽으로 가야죠. 이쪽으로, 왼쪽으로. 아니, 자기 자리로 이쪽으로 가라고. 이쪽으로. 예, 그렇죠. 그리고 그쪽으로 가면서 또, 예, 아, 인사를 하라고. 아니, 인사를 하면서 가라고. 그렇죠. 가면서, 그렇죠. 그렇죠. 인사를 해요. 예. 예. 천천히 가세요. 천천히. 사람이 많지 않아요. 너무 빨리 가면 노래 반절도 안 돼요. 천천히 가세요. 예, 천천히 가세요. 하고 싶은 말 마음껏 하고, 예, 울고 싶으면 울고, 안아주고 싶으면 안아주고, 그리고 예, 연대원 동지들도 함께 해주세요. 예, 그렇죠. 예, 인사 나누고. 예, 그래요. 그렇죠. 연대가 소중합니다. 같이 안아주고, 박수도 해주고, 고맙다고 연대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었다고. 예.
십이 년 동안의 투쟁은 정말로 다사다난하고 또 전혀 국가기관도 공권력도 뭐 하나 도와주는 거 없이 탄압만 일삼는 정말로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을, 그 길고 기나긴 시간, 기나긴 투쟁을 끝까지 끝까지 이제 해오신 박미희 동지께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사실 저는 어, 박미희 동지께서 투쟁하신 시간 동안 어, 단 한 번도 함께하지 못했는데 기아자동차 지부장이라는 이유로 어, 초대도 해주시고 또 발언 기회도 주셔서 어, 미안한 마음과 함께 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포기하지 않고 어, 끝까지 버티시면서 어, 또 투쟁을 전개하시느라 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투쟁 승리 보고대회를 열게 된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 현장 조직 활동을 하면서 어, 천막 투쟁을 가장 길게 해본 것이 그 육 개월입니다. 어, 육 개월 동안 한 대짬 자면서도 어, 정말 피곤하고 힘들었었는데 어, 이렇게 어, 먼 곳 외지에서 어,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투쟁을 전개하시고 또 이 버티는 것만으로도 정말 힘드셨을 텐데, 그리고 몸도 많이 상하셨을 텐데, 아, 제가 다시 한 번 더, 어, 어떻게 투쟁을 전개해야 되고 저는 앞으로 어떤 투쟁을 할지 예, 앉아서 참 많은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어, 박미희 동지께서 오늘 투쟁을 마무리하시고 어, 향후 또 어떤 활동을 전개하실지 모르겠지만 늘 강건하시길 예, 기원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축하드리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올 때마다 느낀 게 굉장히 힘들어서 쓰러지실까봐 굉장히 저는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현수막 걸었을 때는 이제 뭐 식사하시다가 오셨는데 그날 비가 너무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주무시냐고 그러니까 여기서 주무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이게 추우나 더우나 이 땅바닥에서 몸이 얼마나 상하셨을지 저는 건강이 진짜 염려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다 백이면 구십구 명은 못 이긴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또 꿋꿋이 또 열심히 또 싸우셔서 승리를 거두셔서 정말 축하드리고, 어, 저희가 더 열심히 도와드릴 걸 후회도 되고, 음, 하여튼 어쨌든 축하드리고요. 밝은 모습, 웃는 모습 뵈니까 정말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 그렇습니다. 여기 이제 보통 이렇게 되면 거대 자본과 싸워서 이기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사건입니다. 그래서, 어, 사실 공중파들이 좀 와서 최소한 와이티엔이라도 와서 좀 이렇게 찍고 알리고 전국에 알려서 우리 투쟁하는 노동자들한테 힘이 돼줘야 될 텐데, 그리고, 어, 서초구청에서는 사실 감사패를 드려야 됩니다. 박미희 강원께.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 옛날에 다 없었어요. 조경이. 조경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치안도 저렇게, 어, 사설 경비까지 해주셔가지고 참 이 보안에 취약했던 곳인데, 예, 무서웠었고 옛날 여성분들 여기 돌아다니시면 무섭다고 그랬어요, 밤늦게. 근데 저렇게 이제 또 치안을 또 담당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서초구에 기여한 바가 참으로 크다고 저는 보고요. 어, 빠른 시일 내에 저기 서초구청장이 좀 사과의 말씀과 좀 감사장이라도 드려서 했으면 좋겠고요. 부산 가셔서도 좀 건강하시고 힘내시고 또 더 좋은 모습으로 좀 뵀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철탑 오르기 전에 사실은 고민이 많았어요. 철탑 위에 올라갔을 때 그 인간의 생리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밑에 동지들, 어, 우리 삼성 어, 해고자 동지들이 못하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못한다면은 어, 단식투쟁을 시작을 해서 그냥 죽겠다. 근데 본인이 아니다, 내가 하겠다, 다 받아, 다 수발하겠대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사실은 좀 걱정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이 단식 투쟁이라는 것도 한계가 있는 건데, 그게 만약에 살아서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계속 남게 되면은 가장 큰 문제였어요, 저한테는. 그런데 우리가 선뜻 우리 박미동지가 해준다고 해서 용기 내서 올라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성, 삼성의 승리의 그 단체장도 정말로 제가 삼성과 싸워서 이기는 그 과정에 모든 수고를 우리 박미동지가 해줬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남한테 인생에 빚지는 걸 되게 싫어해요. 근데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제가 이십사 년 동안 해고자 투쟁에 많이 다녔지만 많은 동지들도 잃었습니다. 항상 정말 마음에 큰 빚이었어요. 혹시라도 잘못되면 어떡할까? 박미 동지가 잘못됐을 때 내가 과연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을까? 정말 염려 많이 했습니다. 근데 아, 질긴 싸움에 현대 자본이 무너지는 아, 그 모습을 보면서 이 결과물에 너무 감사하고 정말 우리 박미동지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십 년 사 개월이라는 시간이 여자에게는 정말 오십 대 초반이 황금 같은 시간이지 않습니까? 그 시간을 지치지 않고 재벌과 그 기아라는 큰 회사와 당당히 싸워가지고 저희는 성서의 비유를 들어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이라고 비유하고 싶습니다. 우리 노동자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분들은 돈을 가지고 언론을 가지고 경찰, 서초구청에 있는 직원들을 다 동원해서 싸우지만 저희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때 여기 계신 동지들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동지들께 다, 다 같이 자축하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그리고 오늘 언니 엄청 이뻐 보이네. 오늘 뭐 마사지 받고 왔나? 네. <laughs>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같은 일이 왔다는 게 꿈만 같고.
이천십삼 년 시월 십일일 날 처음으로 현대차 앞에 왔습니다. 그 이전에 제가 기아차를 십일 년 동안 팔면서도 본사 앞에 올 일이 없었습니다. 본사가 어딘지도 정확하게 알지 못했습니다.
시월 팔일 날 서울 처음에 와가지고 피켓 만들고 시월 십일일 날 처음으로 현대차 본사 앞으로 왔습니다. 그때는 일주일만 일 인 시위하고 복직하겠다고, 일 인 시위 일주일만 하면 반드시 복직이 될 거라고 저희 부모님을 설득해서 왔습니다. 세월이 참 빠르더라고요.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아무 의미 없이 흘러갔습니다. 이주일이 되고 집회를 막는 용역들 때문에 결국에는 저도 집회 신고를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겨울 너무나도 추운 그해 겨울을 여기서 지내, 지내면서 일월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삼일 날 여기서 소장을 받았습니다. 법원에 송달하시는 분이 이거 받으라고, 받아, 꼭 받아야 되느냐 하니까 받는 게 어차피 받을 거니까 받으라고 해서 제가 받았습니다. 제가 그거 보고 마음을 다졌습니다. 아, 이 대기업, 내가 열심히 일했던 기아자동차가 나를 배신하고 또 나를 궁지로 내모는구나. 그때 제가 했던 것이 주먹을 쥐었습니다. 제 친구 어떤 애들은 전화가 와가지고 너 투쟁 그만둬야 될 것 같아 그랬습니다. 제가 마음으로 깊게 주먹을 쥐었습니다. 끝까지 가보자. 그렇지만 십 년이 넘는 세월까지 오리라고 생각을 못했습니다. 참 힘든 시간들 동지들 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방영환 동지의 그 비보를 오늘 아침에 듣고, 아니 이십육일 날 듣고 가슴이 무너질 듯, 아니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 동지 제가 그러기 며칠 전에 통화를 했습니다. 평소와는 달리 마음의 분노가, 분노로 꽉 찬 것을 느꼈습니다. 그렇지만 그 동지가 그런 결정을 하리라고는 상상조차도 못했습니다. 오늘 그 동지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저희도 이것을 계획하면서 취재 요청서를 돌릴까라고도 생각했지만 어제까지도 동지가 사경을 헤매고 있는 상황에서 취재 요청서를 돌리고 우리가 뭔가를 준비한다는 것이 또한 너무 죄스러워서 아무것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입니다. 종합예술단 봄날이 택시업계의 무늬만 월급제에 맞서서 싸우시다 분신항거한 방영환 열사의 죽음을 애도하며 추모의 노래를 영전에 바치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저희가 오늘 두 곡의 노래를 열사에게 바치겠습니다. 부치지 않은 편지, 그리고 철의 노동자. 세상을 뜨셨지만 저희 노래 듣고 죽음을 그저 죽음으로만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다짐을 확인하면서 떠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백이십칠 일간 일 인 시위 끝에 구월 이십육일 아침 결국 아버지는 분신으로 억울함을 알리고자 하셨으며 치료를 받던 도중 시월 육일에 운명하셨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위를 하시며 노동청에 진정서도 제출하시고 서울시에 민원을 넣으시며 일 인 시위를 계속해 오셨고 경찰에 신고도 여러 번, 법원에 소송도 여러 번 하셨습니다. 그러나 조사도 제대로 하지 않고 무혐의 처분을 내린 기관들 때문에 좌절하셨지만 무너지지 않고 다시 일어서 법원에 가서 임금체불 소송을 진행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마저 제대로 된 조사조차 이뤄지지 않은 채 무혐의 처분을 받는 참담한 결과에 아버지는 결국 무너져 버리셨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기댈 수 있는 곳이 있긴 했을까요? 법을 지키지 않는 악질 기업을 처벌해달라는 저희 아버지의 외침을 어느 누구 하나 어느 기관 하나 들어주지 않고 그렇게 아버지를 죽음으로 내몰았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없는 법을 만들어달라 외치신 것도 아니고 본인만의 편의를 위해 떼쓰기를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저 있는 법을 지켜달라고 외치신 겁니다. 법을 지켜달라며 억울함을 호소하셨고 정말 살기 위해 끝까지 싸우셨지만 노동청도 서울시도 법원도 경찰도 회사도 힘없는 저희 아버지를 그냥 무시하였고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던 아버지는 그렇게 긴 투쟁을 끝마치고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아버지의 한을 풀어드리고자 아버지가 생전에 해오시던 투쟁을 이어받아 싸운 지 한 달이 넘었습니다. 사람이 죽었는데 그 아무도 들어주는 이가 없습니다. 저조차도 답답해 미칠 것 같은데 저희 아버지는 이런 세상의 무관심을 진작부터 느끼시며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아버지를 죽음으로 내몬 회사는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사과는커녕 그 어떠한 해명도 변명도 하지 않으며 끝까지 무관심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의 소중한 목숨이 그들에게는 가벼운 목숨이라 그런 걸까요? 아니면 혹시 아빠가 죽길 바랬을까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눈물을 머금고 온몸에 휘발유를 붓던 그 순간에도 회사 직원은 앞에서 구경만 했던 걸까요? 나의 죽음을 헛되게 하지 말아달라는 유서의 내용을 따라 저희 아버지가 소중한 목숨까지 바치시며 그토록 원하셨던 임금체불 해결, 완전 월급제 이행, 해성운수 대표 처벌을 이뤄드리기 전까지 장례도 미루고 있습니다. 한 달째 차디찬 곳에 누워 계신 아버지의 뜻을 하루빨리 이뤄드리고 장례를 치러드리고 싶습니다. 아버지의 죽음이 의미 없는 일이 되어버리게 할 순 없습니다. 제 마음이 꼭 아버지께 전달되길 바라며 아버지가 편히 눈 감으실 수 있는 날까지 많은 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동지들, 제가 얻은 것 하나는 십 년 사 개월 동안 이 현대차 앞에서 싸우면서 얻은 것 하나, 현대차, 아, 기아차 이런가 마지막으로 앉아서 이야기하면서 제가 요구한 것, 아무리 보잘것없는 없이 보이는 노동자가 여기 앞에 와서 투쟁을 하게 된다면 어떤 사연이 있는지, 그것이 진실인지 그것을 보고 빨리 판단하고 빨리 해결을 해야 하고, 제가 투쟁하는 동안 너무나도 많은 서울 시민들, 아무 잘못도 없는 현대기아차 다니는 직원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저도 미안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붙일 수 있다면 현수막 크게 붙여서 그동안 죄송합니다, 죄송했습니다라고 저도 하고 싶습니다.
아니, 정신이 우치하지 왜 무슨.
기아차가 앞으로 어떤 사연을 가지고 오는 일 인 시위를 하는 동지가 올지라도 시간 끌지 말고 무조건 민형사로 짓밟으려 하지 말고 빨리 해결해서 그 사람이 자기 길로 가서 일할 수 있는 그것을 속히 판단해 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본인들도 앞으로는 그렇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거 하나 얻고 제가 십 년 사 개월의 투쟁 마무리합니다. 동지들 그동안 너무나도 감사해서 제가 일일이 다 절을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진심입니다. 오늘 마음으로는 일일이 제가 절을 하지만 마음 실제로는 일일이 한 분께 다 하면은 너무 불편하실까 봐서 제가 마지막으로 큰절 올리고 들어가겠습니다. 동지들 그동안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제가 마무리할 수 있는 것은 동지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기아차 음, 내부 고발 해고자 박미희입니다. 저는 이천십삼 년 어, 대리점과 어, 본사의 어, 약속에서 어, 판매 질서를 유지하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어요. 어, 더 이상 제가 그걸 음, 말을 안 하면 영업사원들이 너무나도 힘든 처지에 놓여 있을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본사 어, 이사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그러한 사실들을 알리고 어, 이런 일이 없게 해달라, 막아달라 제가 요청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저한테 어느 대리점 누구인가를 밝혀달라고 해서 저는 어, 익명으로 고발한 걸로 하겠다라고 하니 어, 본인이 정확하게 알아야지 해결을 더 잘할 수 있겠다 해서 제가 제 이름과 소속을 알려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달쯤 후에 어, 저희 소장한테 제가 내부 고발한 사실을 알려서 저는 바로 예, 해고가 됐습니다.
기아자동차에서 내부자 고발로 해서 박미희 동지가 해고된 지가 십 년이 됐습니다. 십 년이 됐다는 것에 너무 부끄럽고 참담합니다. 이 길거리에서 여자의 몸으로 십 년을 투쟁했다는 것이 얼마나 눈물겨운 싸움이었겠습니까?
박미희 동지의 기나긴 투쟁의 과정을 지켜보면서 정말로 이 싸움 꼭 이겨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항상 동지들 생각하고 자신을 막 낮추고 있는 그 너무나 인간적이고 하지만 싸울 때는 투쟁 의지로 똘똘 뭉친 우리 박미희 동지.
저는 음, 성실하게 꾸준하게 어, 지치지 않고 오랫동안 투쟁을 했고 또 진정한 승리, 투쟁의 승리자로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